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선입니다. 소외계층을 돌보고 자발적인 기부 문화 만들기에 앞장서고 있는 시흥시 1% 복지재단이 제3대 이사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20일 오전 시흥시청 대회의실, 김윤식 시흥시장을 비롯한 시흥시 의회의장, 시흥세무서장 등 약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흥시 1% 복지재단 대표이사 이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2005년 재단 설립 당시부터 대표이사로 연임한 정명신 이사에게 노고와 업적을 기리는 공로패 및 감사패가 수여됐으며 나눔 확산 복지 사각지대 없는 시흥을 위해 새롭게 재단을 이끌어 나갈 제3대 정구용 대표이사에게도 추대패가 전달됐습니다. 인츠컨트롤스 주식회사 대표이자 현재 시흥상공회의소 회장이며 우수제조기술연구센터 협회 회장 등을 지낸 정구용 대표이사는 취임사를 통해 사회복지의 본질인 인간사랑의 실천을 위해서 준비해 나가겠다며 소감과 더불어 각오를 다졌습니다. 지역 내 복지사업을 실천하는 시흥시 1% 복지재단은 2005년 설립부터 개인의 소득이나 기업 이윤의 1% 기부 모금을 활성화시켜 장학금 지원 사업부터 사랑의 쌀, 위기가정 긴급 지원 등 지역 내 자발적인 나눔 문화를 실천하며 내년 2012년 18억 원을 시작으로 2014년까지 22억 원이라는 기금 조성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단은 기존 11명의 이사와 2명의 감사체제에서 벗어나 이날 10명의 신임 이사들이 추가로 위촉되면서 18명의 이사와 2명의 감사체제로 새롭게 운영될 방침입니다. 소외계층을 돕고 나누는 즐거움을 찾아주는 시흥시 1% 복지재단. 그 존재를 더욱더 밝혀줄 제3대 이사진의 의미 있는 활약 기대해봅니다.